풍차 돌리기랑 럴커가 있잖아. 폭탄 투하. 맞아. 발컬라이저도 한번 너프 먹었지. 데미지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도 아직 센 것 같던데.
이번에 딱 해보고, 아, 진짜 못 쓸 정도가 아니면은 계속 해보려고. 난 제드 상대로 했거든, 그렇게. 이게 제드.
제드가 쉽냐?
난 괜찮던데, 이걸로 하는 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홍주님 뭐 드세요?
어, 저요?
네.
아니요?
키보드 소린가, 그냥?
그럴걸?
어,
약간 사탕 먹는 소린 줄 알았어. 키보드 소리 크길래. 청축인가?
홍주야, 잡자.
어?
빨리 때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코르크면 나가 필순다.
괜찮은데?
아니야, 3초.
애매하지 않냐?
아, 애매해, 애매해, 애매해.
아, 형이 더 아파 보이는데?
내가 더 많이 맞았는데?
어허. 나 여기 앉아 있었으면 몰랐겠다.
아니야, 그래도 못 잡을 것 같다.
피는 많이 깎겠다.
반피 컷.
이거 너 처음에 좀 맞아줄게. 해시못하는 거 맞아.
맞아, 그러면 세대 맞아.
<laughs>
<laughs>
여기까지 생각해줄게.
아, 이게 이제 아니다. 좀 이따 말해야지.
얘 왜?
아, 경험치 놓쳤어. 미녀 한 마리. 아, 맞다.
이거 그거 말해줄래 했었는데 한 마리 무조건 점사돼서.
게이드. 근데 그렇게 늦나?
많이 터졌잖아.
아, 그래?
어.
그냥 뭐 내 라인 아니야?
역시, 너희 어머니 성함이 뭐였지? 잘 계셔?
인성 나오네.
아, 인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 뭔 소리야.
우리 바텀 두들겨 맞네.
잘 살이네. 진이아이.
근데 왜 이런 패치를 했을까? 한 마리 점사하는 거.
저 뭐, 바텀 먹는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왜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어차피 먹고 오는 건 변하지 않을 거야. <laughs> 사귀어가지고.
미드 약간 아래쪽 봐줄 수 있나?
못 봐줘?
못 봐줘?
레드 먹고 있잖아.
와줘야지 그러면.
먹고는 봐줄 수 있지. 어, 여기 앨리스인데?
이거 봐, 있네. 간다 이거?
너무 너가 먼저 죽는데 이러면? 잡아봐.
형 잡겠지?
퍼스트 블러드.
어, 내가 잡을게.
어, 잡아봐. 이거
나이스.
적을 처치.
어우야, 제드. 어우야.
노플이잖아.
잡아봐.
많이 쳤는데, 그래도.
저거 잡고 빼라.
잡았다.
밑에 나도. 와, 우리 bottom 왜 이렇게 늦어?
우리 팀 아무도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예 안 오는데?
아예 안 왔네?
아예 안 왔는데?
<laughs> 아예 안 왔네?
나 또 우리 팀 다 올 줄 알고 일부러 안 쳤는데?
아, bottom이.
힐이라도 써주러 오던가.
아깝다. 이거 우리가 먼저 핑 찍고 먼저 싸운 건데, 주도권이 없네.
쟤 팔도 안 쳤어.
와, 잣됐네, 이거. top도 웨이브 놓쳤고, 제드도 사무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네, 그래도. 스펠 다 빼주니까.
아, 저러면 괜찮지.
땄네, 땄네, 땄네.
다 따야 돼, 근데. 다 따야 돼. 다 못 따라?
힐, 힐.
힐 있잖아.
쟤네 힐 없어. 아, 쳤잖아, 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괜찮지.
아, 텔 탈 거, 뭐야, 아, 그거 죽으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잡았어.
아, 괜찮지, 괜찮지.
저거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잡았어? 아, CS 진짜 개화나네.
이러면은 괜찮지.
이러면 그래도
플러스가 누구 써.
미드가 살짝 힘들어지는 느낌? 미드만?
아, 너 이제 우리 같으면 <laughs> 상상도 못했다.
아, 근데,
11회도 알려서 무조건 올 줄 알았는데.
한 번은 안 오냐.
어우, 제드. <coughs> 망치 들고 왔어요, 님들.
<laughs> 망치 왜 주냐? 원래 그거 되지 않냐? 방관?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천천히 여기 미니언 쪽으로 와봐.
아싸, 미니언 많았다.
아, 그거 피했다. 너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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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밑에.
뭐야, 이것도.
나 뺀다?
사거리 쪽에 핑할 거야, 뭐. 알아서 내려왔어.
플레이 쓸까?
뭐가 받았네?
뭐 이렇게.
아, 걔네 뭐하냐?
<laughs> 하나 땄다.
아, 근데 짜증난다.
LSP 얼마임? LSP 얼마?
LP 많아.
아, 이거 bottom 따라. 아, 괜찮아, bottom 땄다.
피 60%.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러면 또 top이잖아.
됐어, 됐어.
피 50 반 이상, 반.
아, 이거 이득이다. 이거 형, 이거 이득이다.
하, 근데 개 짜증나.
바드도 여기 있었지?
바드 top 살짝 조심.
나하고 너가, 내가 말리고 너도 말리고.
괜찮아, 나는 그래도.
개 짜증나.
나 1kill 먹었어.
미안한데.
쟤는 5.
나도 껴줘.
나 위에 정글 다 카정당했어. 랩차나 이러면.
천천히 해. 지금 앨리스가 많이 킬 먹긴 했어. bottom이 그래도 CS 많이
top dive 당한 것 같은데?
아, 저 인생 허무하다.
당할 줄 알았어.
그럴 것 같긴 했는데 진짜 당하네.
어, 어. 아, 짜증나.
마오카이라서 그런가? 봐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다 저거.
아, 저 바드 올까봐 3라인도 딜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이러면 살짝 아쉽네.
짜증나.
그림자 없어 지금.
더 안 들어오네? 더 들어올 기다렸네. 아, 답답해.
알겠어, 아니.
앨리스 여기.
마카야지 노트렉이나 830 테리.
근데 왜 와? 너 많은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필이 없어. 그냥 잡아버리네.
이러면 또 블루 털리고 타볼 거 아니야.
<laughs> 어, 앨리스 우리 블루 올걸? 미드
나
아, 죽었다.
죽었다. 왜 죽어?
아, 너무해. 시도이요. 제드데스 너무 강력합니다.
우리 블루 털렸다. top 조심해라.
이 새끼 7렙이야.
넌 비에브 놓쳤잖아.
왜 다이브 당했어.
bottom 많이 터뜨리긴 했네.
83, 830, 830 플래시.
갈 수 있긴 한데, 이런 거.
top 가줘, 저거.
이거, 아, 일단은 궁이 없는데?
어, 이거 괜찮다.
바로 좋을 것 같은데.
저거 잡아. 아니야, 그거 11에 있어.
나 가고 있구나.
뭐 앨리스 노리면 안 되냐, 앨리스 쪽?
앨리스 보고 있어.
발키리 써봐. 이거 제드는 없잖아.
근데 멀지.
나라카일 바로 했나?
나도 가고 있어, 나도 가고 있어. 나 위치로 가고 있다, 이렇게. 내가 앨리스 잡을게.
자, 노플이야. 830이야. 아, 돌았다, 이제. 돌았어. 줘.
마오카이.
고맙다.
잡았다, 마오카이도. 봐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먹어.
너 3라인 좀 밀고 싶어. 저는 좀 이따 먹자.
응?
저는 좀만 이따 먹자. 나 이거 라인 좀 밀고 싶어. 안 먹을 거야?
전혀 안 먹을 거야.
Push, push, baby.
너, 아니. 알려고 나오고 먹을게.
웨스트 노플이야.
아, 쟤도 너무 무섭다. 아니에요. 표창만 안 맞으면 돼.
앨리스.
와, 또 들어와?
나 못 들어가. 나 만화 없어.
봐주지, 이런 거.
아, 깡패 새끼 이거. 너 다 받을 수 있냐?
어.
지금 못 갔네.
봐줄게. 다이브 못 칠걸, 근데?
나 만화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노플이긴 하.
이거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인 클리어식.
아, 그럼 풀죠.
개세네.
이거 봐주라.
나 데미지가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있어.
백업 내가 더 빠른데?
네가 만화가 없어가지고, 이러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핑크.
텔 나만 했음. 1, 3, 3은 마오카이 플래시. 나 텔부터.
승진.
나이스.
아따, 힘들어.
공을 못 맞췄는데 잡네? <laughs>
타워한테 맞았으니까.
일단 탑이야.
아!
아,
아, 김어때! 아, 김어때!
이지가 망해가지고 살았네.
아!
어, 저 롱 소드가 아니라 곡갱했으면 죽었다.
아, 지옥 보였다. 아, 50원 부족해요.
이거 먹어.
어.
몸 내줄게.
어, <laughs> 됐어, 됐어.
없는데?
괜찮아. 집 가면 돼. 10원 벌면 돼. 기다려서.
탑트렌드다. 저거 패사 잡을 수 있냐?
나 공에서 잡을 수 있긴 함. 근데 지금 카이사 위치가 안 보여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바다가 너무 가까워.
마오카이 우리 쪽으로 와드하러 온 것 같다?
잡을래?
와드했는데?
아, 이거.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앨리스부터 못 노리냐?
아, 똥 차이가 너무 난다.
처치했습니다.
아! 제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쟤들끼리야?
어.
요구 나왔네, 쟤들.
이거 좀 얼른 라인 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11가 좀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이제 원딜 차이 냈으니까. 원딜 차이 보여줘야지. 쟤들은 이런 거에 약하다고.
라인 클리어를 못하니까. 이지도 망해가지고. 뭐 2차까지, 아, 이제 올라온다. 이제 올라와.
아, 근데 진짜. 딱 용 앞에서 보면 백업박스는 진짜 게임 편하게 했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리 밀었는데?
어, 가봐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욕 먹자, 그대로. 아, 근데 우리는 텔 없네?
상대도 없어. 일단 3공이야.
상대도 없어?
상대 없어. 다 필요 없어.
탈진 있잖아. 너 없냐? 죽었다.
글쎄. 나이스. 잡았다.
아, 저거 못 잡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도저히 막을
저도 잡은 것 같은데? 그치? 야, 11 잘해.
야, 근데?
이러면 용 우리 거지.
응. 욕 먹자.
나 그거 있어.
발키리?
어. 먹고 용 갈까?
아, 마오카이 텔 들었어.
나한테 오겠다. 나 한번 정비타임 잡고. 얘네 먼저 치나?
나 궁극기 있어도 마오카이 좀 어렵게 잡을진 않을 것 같은데.
<coughs> 먼저 치지 않겠지?
잘하면 필수로 제도 온 다음에.
먼저 안 쳐, 안 쳐, 안 쳐.
이거 top라인 좋아가지고 그냥 내가 안 내려가도 될 것 같아. 이즈리얼 top으로 빠지면 그때 먹자.
그냥 먼저 치는 게 좋아 보이는데? bottom wave 밀려서. 줄 것 같다. 이제 top.
어, 저 솔킬.
돼? 이 발키리 먼저 쓴 거 아니야, 너무?
플래시.
나이스.
아, 마오카이 텔?
응.
우리도 올라오고 있어.
텔 뺐어.
그래서,
텔 취소했다.
어? 11을 물렸다.
자기 궁수 물었는데?
<coughs> 어, 물렸다가 알리 보여가지고 물린 거야.
내가 알리사 있어가지고 길 가는 거 안 좋아 보이는데?
아, 별로 안 좋아, 안 좋은데.
쟤도 궁 있다. 일단 미드 푸시 해볼게. 시간 많이 끌어봐요.
살려줘! 난 죽기 싫다고.
하였습니다.
아,
그렇게 지금 타이밍에 top으로 못 올라오죠.
할 수 있어요, 이거.
어, 아, 코르키.
근데 푸시하는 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서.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볼게요, top으로.
시간만 최대한 끌어볼게.
왜 푸시 못해?
근데 이거 뒤로 빠지면 지금 못 막아요. 안 될 듯.
애들 다 정비 타임하고 top으로 뛰고 있어.
좀 늦게, 바드 옆에 있긴 한데, 아마.
바드 궁은 없어.
바드가 여기 쪽. 못 먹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밀 수 있을 것 같...
저기 마오카이 텔 없어가지고 이거 타워 있으면,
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더 가는 건?
너무 들어왔다.
나 맞아, 애들 다 가고 있다. 애들 다 리포 타고 가고 있다. 근데 너가 마오카이랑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저거 붙어서 너 먹지를 못해.
아, 애들이 다 센데.
오, 잡았다.
와, 진짜 죽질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럽다, 진짜.
미드 1차 클리어, 클리어.
좋아, 좋아. 안 돼, 돼지야.
내 거!
아,
개꿀. 어, 여기 앨리스? 왜 저래? 진짜 풀 왜 썼지?
제드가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호응하려고 쓴 거야. 계산하고 있었어, 나도.
어, 나 bottom으로 빠져야겠다.
앨리스플 23.
이거 top 1차 11로 올라가지.
이제 좀 top 좀 부시지, 우리? 다 같이. 공수하면 될 것 같은데, 이즈리얼 bottom이고.
아, 트런들, 아, 마오카 잘 커서. 수은 나왔네?
저 손을 너무 빨리 갔어.
와, 수은인 해?
근데 수은에 두 건이야. 템 너무 잘 컸어.
살벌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싸우는 거 아니었어?
어? 싸우는 거 아니었어?
어, 탔다, 우리. 근데 봐줘야 돼.
어? 텔 탔다고?
탔어.
이거 별로 안 좋은데?
나 이거 싸운 줄 알았는데? 아, 쏘리.
저 밀린다.
끊지, 텔.
말하면 싸운 줄 알았어.
top 밀긴 했는데,
포탑을
이거 그럼 mid 2차고 top 2차 교환이야? 우리 이거 top 2차 못 밀 것 같은데, 마오카 있어서? 마오카 앨리스야? 마오카의 수는 없다? 이거 못 미는데? 애들 올라온다, 애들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거 바드 보던가, 바드 보던가.
아, 그냥 싫어.
까비.
너 발키리? mid 1차 하고 top 1차 교환했다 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Push, push, baby, 나를 알아줘.
용 40초. 너 죽었다.
아, 또 죽었다, 이거.
당했습니다.
썬들도 세긴 한데.
이번에 한번 쓸게. 발키리. 이거 용 치려는 것 같은데?
얘도 다 위쪽
바론이랑 용 같이 나왔어. 형, 용 바로 칠 것 같은데?
치면은 기다려야 돼. 11도 집 갔어.
치면은 나간 것 같은데?
이대 오겠다. 이대 싸움 열 거야?
어?
갈래?
할 수 있어?
가봐 먼저.
잡았다. 아, 나 빠져나왔었거든?
아래 제드.
어. 여기 제드가 있네, 밑에?
용 있다, 아래쪽.
궁, 그림자 썼던 건가?
잘 쳤고.
왜 아래쪽에 있지? 너 발키리 잘못 쓴 거 같다?
어, 잘못 썼어.
잡겠다, 근데.
야! 잡았다.
이거 앨리스 피 많아.
제드도 잡았다.
이거 천천히 봐줘봐, 일단.
어.
잡아봐.
아, 나이스.
여기 조심해. 이 잘 컸어, 그래도. 지금 템 나왔어.
아래로
투코야, 쟤도. 이거 얘 비전 돌거든? 나이스.
아, 잘했다.
Bottom 먹어.
아, 이거 내가 너무 못한다, 오늘 판을.
용까지 먹고 싶은데?
근데 쟤들가 어디서 온 거야?
쟤는 이렇게 올라왔어.
제드는 원래 아래쪽에 있었잖아.
원래 아래쪽에 있었어? 어, 못 봤네. 정비하고 먹자. 마오 노텔.
좋아, 좋아. 잘 커가고 있소이다. 어, 제드 또 아래로 돌았는데?
형은 아까 쟤를 풀 쓰지 않아?
몰라.
한틱 넣은 다음에 풀 썼을 거야. 공 빠진 다음에.
먼저 치고.
그냥 먹자, 이거.
어, 먹자.
잡았다.
나 공 채웠어.
어, 그림자 얘 없다? 쟤도 그림자 없다? 우리
나 공 8초. 가만 안 때렸어. 어. 어, 너무 딱 노린다,
잡았다, 제드. 괜찮은데요?
마오카이 못 봐주냐? 아, 11호가 봐주지, 마오카이, 앨리스 말고. 너무 아쉬운데?
나쁘지 않아, 2대2야, 형.
어, 아깝다.
아,
마오카이 못 잡은 건 좀 아쉽다. <coughs> 제드가 이제 한타 때마다 힘이 좀 빠져서. 라인도 좋잖아, 지금.
난리가 또 보는데?
<coughs> 앨리스 컵질.
자, 괜찮아요. 저 한타 캐리해야 됩니다. 이제 제가.
니 그냥 수영부터 하는 게 낫지 않았냐?
나? 아니야. 이것까지 빨리 띄울 수 있어.
또 앨리스가 많이 세서.
이거 한번 먹거든? 다 올라올 것 같은데?
딜이라. 이거? 쟤도 bottom이긴 한데.
아, 딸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이거 와드.
여기 와서. 이거.
왜 라일라가 터졌지?
11에 11렙이야.
밑에도 앞서고.
한타 때마다 죄송해요. 11회가 이거 너무 잘 쳐줬어. 뻔하게 쓴 것도 아, 근데 내가 너무 못하고 있다. 죄송해요. 아, 미안.
이거 와드야?
어? 아, 모르겠는데?
너 와드야?
아닌 것 같은데?
바드 풀 돌았거든?
아, 약간 눈치 까는 것 같은데?
음. <clears throat> 11을 제드 1대1 힘들지 않나?
피했을 것 같은데?
못 이기지, 11가.
아, 근데 이거 내가 바탕 가봤자 의미가 없는 게 나도 지금 1테일이 안 될 거야, 막.
힘들 것 같아.
템포가 너무 약해져가지고.
근데 제드가 좀 템이 너무 방간템 쪽으로 갔다? 여기 마오카 있어.
아, 왜 이렇게 세?
사이드에.
튕기는 부메랑. 나?
내 템 봐봐. 상코야. <clears throat> 마오카 여기 있죠? 두 명이 있다? 레드 들어가자.
최대.
형, 싸우지 마봐. 나 발길 20초인데. 이거 bottom 한번 봐줄까, 내가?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조금만 앞설 수 있어요?
이거, 근데 이쪽에 그때 와드 좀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우리
아, 그래요? 그러면 그냥 빠짐.
미드 2차 우리.
차라리 한번 칵 싸는 게 낫지 않아?
<coughs> 여기서 싸우자 한번.
알리사 잘 돌았는데? 알리 잘 돌았어.
알리 돌고 있어 지금.
아, 기동 5초, 기동 5초.
가자 이거 좀 천천히. 아, 제드 bottom? 제드 bottom이야 이거.
근데 이집에 그냥 내가 뺄 수 있어.
싸울 수 있다. 나이스.
다운.
이거 없어. 알리까지. 이거.
오케이, 이것도 잡았다. 천천히 잡고 바로 가자요.
제발. 어.
플래시 돌라 한다.
아, 짧다.
아.
야, 너 죽어.
아! 잡긴 했는데 죽었어. 제드, 제드, 제드.
봐봐, 수은이 필요해.
아, 나 벽돌했어. 아,
아니야, 수은 있어도 죽어. 저거는.
걔네 라인 클리어 없겠는데?
아깝다.
2차 밀 것 같은데? 라인 클리어 챔프 없어서 아무도?
그럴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둘이 죽어서.
응.
오케이, 나이스.
밀었고. Top wave 좋은데? 이거 낚시하던가 먹으면 안 되나?
그러기도. 먹어. 나 발길이 있어. 괜찮은 것 같은데?
얘네 나머지 두 명 중국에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와드만 정리하자. No ward다.
아깝다.
와드 했다, 여기. 레드 블루 먹고.
뭐야, 블루 언제 털렸어?
응? 방금 나온 거 아니었어? 저거?
그니까.
여기 털 사람 누가 있어? 앨리스?
몰라, 없는데? 당황스럽네.
적 파틴 건 아니겠지?
나 이제 많이 세다.
근데 대신에 약하지. 그 몸이.
괜찮아, 괜찮아. 안 물려, 안 물려.
알리 좀 무대포를 밀고 있는데? 와드를? 먹자는데?
아, 나 이거 그냥 트런들이랑 같이, 안, 이게 마오카이랑 같이 안 넘어가는 식으로 한 거야?
안 좋은 거 같지 않냐? 야, 먹고 싸우자는 건가?
빠르긴 하거든, 우리가.
뭐, 먹자는 거 아니었어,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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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마! 나이스!
이거.
마오카이 같이 나 못 넘어가. 얘 그냥 묶어놓기만 할게.
어.
아! 집 갔다가 도와드릴게요, 이거.
이거 손 빨았어요. 볼 수 있어요.
오케이, 갑시다. 저 가고 있어요. 천천히 따라가 보세요.
개꿀.
쭉쭉쭉.
개꿀.
계속 따라갑시다.
말 없는데? 그럼, 마오카이? 끝났다.
써린 나왔다.
아, 나 근데, 코르키, 우리 코르키니 <laughs> 나중에 막 보험 설계사 같은 거 하면 저러고 때 왜 이렇게 신뢰가 가는 거? 그 사람 목소리 막 신뢰가 가고.
신뢰하지 마. 통수당해.
뭐가? 나?
응.
세잖아.
어, 캐리 감사해요.
<laughs> 무슨 동수.
빼면 뭐해, 통수 치는데. <laughs> 그렇게 신뢰가는 말 해놓고서 통수 친 적이 몇 번 있지 않나?
이거 초반에 제드가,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게, 그래도, 이게 무대 딱 연사포 뜨면 존나 세긴 세서.
어, 나 나중에 할게. 이거 너무 똥 싸서 눈치 보임.
야, 뭔 소리야. 빨리 와요.
읽었어요.
상관없는데?
다 없네. 도망갔어.
도망갔어.